안녕하세요, 김쿠쿠입니다. 저는 지금 광주 버스터미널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디를 향해 가느냐, 베트남으로 6박 7일 여행을 떠나게 됐습니다. 이번 베트남 가서도 한번 재미나게 여행해 볼 테니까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다 같이 인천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지금 집에서 출발한 지 13시간 만에 하노이 공항 도착했습니다. 일단 지금 할 말이 많은데 환전하고 이동하면서 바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dollar, how much?
250만 동.
250만 동? 지금 200달러에 500만 동 준대요. 일단 환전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제가 픽업을 신청을 해봤습니다. 10번 있는 쪽으로 가서 제 이름이 적어진 걸 찾으면 된다고 하네요. 여기 있다. 김호철.
Hello.
Hello.
Hello nè. Ok, ok.
예.
Ok, ok.
단돈 17,000원이면 이렇게 택시로 픽업을 할 수 있어서 신청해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Thank you. Come on. Wow. 이렇게 픽업을 나오니까 너무 편하군요. 하하하하. Come on. 오. 아이고 편하다. 매번 버스를 타고 다녔는데 역시 동남아는 물가가 저렴한 편이어서 이런 게 가능합니다. 일단 숙소는 호안끼엠 근처에 있는 다이아몬드 킹이라는 호텔로 잡았고 하루에 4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아고다로 예약을 해봤습니다. 일단 숙소로 이동해 보시죠. 출발! 오늘 하노이에서 1박을 하게 될 다이아몬드 킹 호텔입니다. 짜잔. 여기는 지금 호안끼엠 호수 바로 근처에 있는 호텔이고, 이쪽이 아무래도 뭐 먹을 거나 구경거리가 많다 해서 이쪽으로 일단 호텔을 잡아봤습니다. 뭐야? 어? 창문이 없어? 화장실. 응? 아, 깜짝아. 화장실 없는 줄 알고. 오, 시끄럽네. 제레 제레 제. 밖에서 다 보여.
와우. 혼자 쓰기에는 괜찮습니다. 일단 나갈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래? 오, 와우. 가볍게 한번 씻고 나왔습니다. 처음으로 할 것은 지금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지금 점심 먹으러 갈 건데 퍼찌아 쭈인이라고 그 백종원 씨가 왔다간 쌀국수 맛집이 있더라고요. 또 베트남 하면 쌀국수 아니겠습니까? 일단 쌀국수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출발! 오토바이 천국 베트남. 오. 그 베트남 날씨는 지금 오늘이 3월 2일인데 은근히 쌀쌀합니다. 동남아라에서 좀 더울 줄 알았는데 덥지가 않네요. 여기 현지 사람들도 저렇게 패딩을 입고 다닙니다. 와, 방금 길 건너다가 큰일 날 뻔했네. 오자마자 사고 날 뻔했습니다. 아니, 횡단보도로 길을 건너고 있는데, 베트남은 길을 건널 때 절대 멈추면 안 되고 그냥 옆에만 조심조심 살피면서 건너면 된다 하더라고요. 아주 그냥 안 멈추고 천천히 내 속도 맞춰서 길을 건너고 있는데 오토바이 젊은 놈이 와갖고 갖다 박아보려 그네. 어? 오자마자 다시 한국 보내보려는가? 와, 아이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시급했네. 식은땀 나, 식은땀 나. 이렇게 오토바이가 많아서 길을 건널 때는 진짜 특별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밥 먹기도 전에 저세상 갈 뻔? 아니 또 구글맵 보고 왔는데, 아니 맞게 왔는데 여기 없어요 식당이 또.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뭐야, 장사를 하나? 간 날이 장난이라고 또 문이 닫혀있네. Hello, here 5 p.m. 아우. 지금 1시 33분인데 문을 닫았습니다. 5시에 문 연대요. 뭐 어떻게 된 거요? 지금 한창 밥 먹을 시간 아니요? 나 또 돌아버리겠네. 그러면 다른 식당으로 한번 이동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자마자 막 일정 꼬여. 나 또 성질 나 이러면. 1시 반밖에 안 되는데 식당을 break time 내브로? 오이씨. 막 빵빵 거리고 아주 그냥 빵을 갖다 먹여볼란 게 그냥 음에 아주 그냥. 아, 인도에는 다 오토바이 주차해놨고 사람들이 이렇게 도로로 걷게. 환장하겠네 아주. 나 또 쳐보려고 그냥 여행자 보험 들고 오길 잘했네 아주. 와, 지금 1시 40분인데 내가 포텐 쌀국수집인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2023년도에 미슐랭 인증을 받은, 와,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텐 리국수. 와, 오, 들어간다. 네. 오호, 들어왔습니다. 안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 와우.
Mà các ông làm được hết đúng không? Đúng rồi, độ an toàn với cái độ bền.
그냥 기름 맛밖에 안 나. 국물에 적셔 먹어야지 맛있대요.
Tăng gấp đôi gấp ba.
어? 고수 빼주라고 안 했어. 아이. 짜잔.
Lái nhàn nha. Vitamin
담백하게 맛있네. 국물이 육수가 진짜 맛이 깊어요. 담백합니다 아주.
cắm qua đêm luôn. Hay là cây thôi nhỉ. Xe pin mà độ pin mà là ngon.
이거 국물에 적셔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아쉬운 점은 면이 국물 간이 안 배어 있어요. 면은 좀 맛이 심심합니다. 맛이. 맞아. 국물 맛은 진짜 맛있어요.
Fish sauce. Fish sauce.
아, fish sauce. 아.
Fish sauce. Ông cho cái mắm lên đây xong ông cho vào ông hút. Rồi không biết là cái gì. Lemon. Yes, lemon.
잠깐만. 라임인가 레몬인가.
Đây à.
잠깐만.
Very hot.
아, 오케이. <laughs> 고추. 이것저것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훨씬 맛있습니다.
Fish sauce we call nước mắm.
아, nước mắm.
Nước mắm. Fish sauce.
Good, good.
Ah, yeah.
까만.
Okay. Where you from?
Korea, Korea.
Korea, yeah.
고추랑 저 마늘물인가 넣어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
Son Heung-min, Park Ji-sung. Yeah.
<laughs>
Có lý. Sắp xong chưa?
다 먹었습니다. 나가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진짜 맛있다. 와우. 맛집답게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일단 그 쌀국수랑 그 튀김 요우티아오 중국식 그 기름빵 그것까지 해서 65,000동, 아, 65,000동? 65,000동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하면 한 3,500원 정도 되네요. 와, 여기 근데 포텐 맛집 인정이네. 진짜 맛있습니다. 인생 쌀국수. 베트남 첫 끼부터 대성공.
지금 호안끼엠 호수 한 바퀴 돌아본 다음에 또 베트남이 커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커피 한잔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H&M 타임 에그 커피. 오, 오우, 던전 탐험하는 건가? 와우, 들어가는 입구가 엄청 좁습니다. 오이씨, 이런데 잘못 갔다간 장기 다 털릴 것 같은데? 오, 무서워. 여보, 무서워요. 이거 맞냐? 이거 가정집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H&M 타임. 와우. Order here.
Okay.
Egg coffee.
Okay. One egg coffee.
예. 짜잔. 에그 커피. 아니, 시키긴 했는데 어떻게 먹는지 모르는데. 뭐지? 섞어 먹는 건가? 뭐 촌놈이라 이런 거 먹어봤어야 알지. 아, 엄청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아주. 오, 와우. 바로 앞에 호안끼엠 호수가 보이는 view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오, 좋다. 호안끼엠 호수를 바라보며 에그커피 한 잔.
와우. 에그커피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호안끼엠 호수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view도 나름 괜찮았고 가격도 5만 동에 맛있는 에그커피 한 잔 후식으로 딱인 것 같네요. 일단 저는 가볍게 한 바퀴 둘러보고 호텔 들어가서 잠깐 있다가 야시장 오픈하면 그때 나와서 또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